지수 마감. 시장 분위기. 섹터 상승 하락 종목 수. 섹터 상승 하락률. 종목 평가.
kospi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kosdaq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위부터 10위. 기간별 상승 및 하락 상위 종목 1주 등락. 1개월 등락. 3개월 등락. 6개월 등락. 1년 등락. 최근 거래금액 상위 1위부터 20위. 21위부터 40위.
거시 지표. kospi 200 선물 상승 1.56%, kospi 상승 1.23%, kosdaq 약보합 마이너스 0.1%, 니케이 강보합 0.47%. 주요 시장 상하이 지수 상승 1.13%, 항생지수 강보합 0.2%, S&P 500 강보합 0.47%, 나스닥 강보합 0.83%. 일평균 수출 하락 마이너스 11.84%, 원달러 환율 하락 1379.38, 원엔 환율 하락 9.38, 실효 환율 미, 중, 일, 한 하락 103.49, 하락 104.45, 상승 75.0, 하락 90.39. 천연가스 하락 3.02, WTI 오일 상승 63.46, 커피 상승 416.75, 면 상승 66.77, 금 상승 3718.8, 구리 상승 4.69, 니켈 상승 17,425.0, DDR4 8기가비트 상승 5.4, DDR4 16기가비트 상승 16.36, 난드 64기가비트 하락 6.13, 난드 128기가비트 하락 9.4, 비트코인 0.05% 강보합 115,369.69.
주식시장 전체 시장 시총, 정보기술 섹터, 금융 섹터, 통신 섹터, 소재, 산업재, 헬스케어, 경기 관련 소비재, 필수 소비재, 유틸리티, 에너지, 60일 이내 휴장일.
그러지마, 잠깐 쉬어봐. 길을 따라서 달려가지 말고 숨 차지 않을 만큼만 가볼까. 하루씩 조금씩 차근차근 일상을.